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화곡동에서 지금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엉짱윤 치킨의 엉짱윤 백윤이라고 합니다. 오늘 진짜 많이 오셨네요. 제가 이런 자리는 지금 두 번째인데 제가 사실 치킨은 잘 튀겨요. 근데 이런 데서 강의를 하는 전문 강사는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많이 버벅거릴 수 있습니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저희 가게가 이렇게 조그만해요. 지금 10평 정도 되는데 20살 때부터 저 자리에서 시작을 해서 4천만 원 대출을 받아서 시작을 했고요. 현재까지 저 가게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계시는 사장님들 중에 저보다 더 대단하시고 매출 높으신 사장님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자란다데이라는 이 강연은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시는 강의라고 제가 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에 서게 됐고요. 일단 저를 알고 신청하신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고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약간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성격이 조금 긍정적인 편이에요. 그리고 조금 단순하고 무식하거든요. 네, 20살 때 <laughs> 대학교도 안 들어가고 그냥 대학 들어갔다가 그만두고 치킨집을 하다 보니까 아는 게 치킨밖에 없어요. 근데 이 장사를 하면서 느낀 거는요. 권태기가 분명히 옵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사장님들 중에서도 물론 잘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장사를 때려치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한 4, 5년 정도 지났을 때 그만두고 싶더라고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냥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치킨 튀기고 치킨 냄새 맡고 포장하고 전화 받고. 근데 한 4, 5년 됐을 때 이 배민 아카데미를 듣게 됐고요. 그때 제가 정말 힘들 때 했던 게 뭐냐면 일주일 동안 쉬었어요. 가게 문을 닫고 정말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이 길로 가야 하는 것인가? 지금 내가 이 치킨을 튀기는 게 맞는 것인가? 나도 회사를 들어가 볼까? 근데 저는 아무 그 경력이 없어요. 그 이력서나 자기소개서에 쓸 게 오로지 치킨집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다시 문을 열자. 그리고 그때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거예요, 저희 치킨을. 그래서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까지 치킨집을 하고 있고요.
가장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제로점이에요. 제로점. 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정말 저는 지금 치킨을 9년째 먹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게 TV에도 나오게 된 건데요. 정말 좋아하시는 걸 하셔야 돼요. 만약에 좋아하시는 걸 안 하시면 분명히 힘들어요. 한 1년 지나면 돈이 안 됩니다. 1년 동안은 돈이 안 되고요. 저도 4천만 원을 대출받아서 하다 보니까 한 5년은 빚만 갚았어요. 5년은 빚 갚고 6년째는 사고가 났어요. 엄청 큰 사고가. 그래서 몇 천만 원이 또 다시 빚을 졌어요. 그래서 최근에 그걸 다 갚았어요. 네, 근데 이런 시기를 견딜 수 있는 거는 정말 좋아하는 걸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로점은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로점, 공과금, 인건비, 광고비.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일단 홍보, 제가 개인 브랜드거든요. 다들 물어보세요. 저희 고객님들도 오셔서 체인점이냐고. 근데 개인 브랜드고 혼자 해요. 저희는 지금 인원이 3명이서 하고 있는데 이제 한 친구가 다시 오픈을 해서 나가게 되면서 이제 2명이서 운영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택배까지 어떻게 가게 됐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뭐 이 전단지 책자, 네, 20살 때 되게 많이 뿌렸어요. 뿌리고 욕먹고 전화 오고 와서 뛰어라 이러고 막 법정에도 가고 막 난리쳤던 그 전단지. 보통 한 달에 평균 500만 원 정도 광고비를 뿌렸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배달의 민족이 등장을 했죠. 네, 근데 진짜 안 믿었어요. 이거는 사이다 특강 때도 말씀드린 건데 나랑 장난하나 지금 5만 5천 원으로 나한테 지금 이 매출을 띄워주겠다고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수수료도 나갔잖아요, 그 당시에는. 근데 수수료랑 계산을 다 해봐도 책자 뿌리는 것보다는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해서 했는데 정말 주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배달의 민족이 감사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광고비가 정말 대폭 줄었어요. 그 대신 저희 전단지 뿌리던 아주머니와 책자 사장님들은 생계가 좀 힘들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SNS 시대죠. 네, 제가 지금 나이가 29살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SNS 주요 층들이 20대 여성이에요. 20대 여성들, 뭐 남자분들보단 여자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인데 제가 이 블로그는 어떻게 시작했냐? 권태기가 왔을 때 시작했어요. 제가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는데 치킨집에만 있다 보니까 만날 일이 없어요. 그리고 배달이다 보니까 전 하루 종일 전화만 받아요. 전화 받고 포장하고 전화 받고 포장하고. 근데 그리고 일 끝나고 술 마시고 이게 하루 저의 일과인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를 딱 했는데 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많으세요. 저보다 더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더 바쁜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면서 자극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라는 게 등장을 하면서 이걸로 홍보를 시작하다 보니까 택배를 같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국에서 문의 전화가 오세요. 네.
그래서 만약에 배달 전문점을 굳이 안 하시는 거고 뭐 테이크아웃이라던가 오프라인 그냥 이렇게 홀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배달의 민족은 물론이겠지만 이런 SNS 홍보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건 저잖아요. 제가 가장 잘 알고 장점이라든가 강점을 가장 많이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본인의 공간에 가장 많이 적으시는 게 욕도 덜 먹고요. 예, 딴 사람들은 잘 몰라요. 제가 저희 치킨이 어떤 게 맛있는지 어떤 게 좋은지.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지금 SNS 홍보를 같이 하고 있고요. SNS를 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고객님들과의 소통이에요. 이거를 드시고 리뷰를 남겨주세요. 근데 이 리뷰는 강제적인 리뷰가 아니에요. 정말 드시고 정말 맛이 있으셨으면 자발적으로 해서 남겨주세요. 그럼 그분이 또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홍보를 자연스럽게 해주시는 거고요. 저는 제 가게 화곡동에 가만히 있는데 저희 걸 드신 고객님들이 자연스럽게 해서 계속 퍼져나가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돼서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직원 관리는 자신이 없습니다. 네, 직원 관리 했다가 많이 뒤통수 맞기도 했고요. 직원분들한테. 그래서 저는 그걸 고객 관리로 돌렸어요. 그래서 이제 SNS를 더욱더 열심히 해서 SNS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입소문. 네, 입소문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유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치킨이 궁금하시다는 거예요. 블로그라는 거는 인터넷은 전국적이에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라는 거는 전 세계적이에요. 지금 일본에 계시는 분들도 닭강정이 너무 궁금해요. 한국 들어가면 꼭 먹으러 갈 거예요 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블로그를 하다 보니까 부산, 뭐 저기 거제도 이런 데서 너무 궁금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닭강정 소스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닭강정이라는 거는 다음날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도 냅뒀다 먹어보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택배로 시작을 해서 더욱더 이제 커 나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백화점에서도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 주변 분들이 그래요. 아니 혹시 뭐 현대하고 무슨 연관이 있으시냐고. 어휴, 어떻게 그냥 동네 이 코딱지만한 가게에서 백화점에까지 가서 판매를 하냐고. 근데 저는 그냥 저희 부모님도 20년 넘게 조그만 식당을 이제 하고 계시고요. 뭐 닭강정으로 이제 택배가 나가다 보니까 백화점에서도 자연스럽게 연락이 와서 팝업 스토어를 열게 됐어요. 근데 이것도 하나의 홍보 수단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백화점에서 드시고 압구정 현대백화점에서 했었어요. 근데 드시고 입맛에 맞으시니까 그분들이 화곡동까지 오시는 거예요. 오셔서 구입을 해서 또 입소문을 내주시고, 그 프리마켓이라고 이거는 좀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파워블로거라고 하죠. 파워블로거. 잘 나가는 블로거들끼리 모여서 이런 연회장을 빌려서 행사를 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컵닭강정을 판매를 했어요. 3,000원 주고. 근데 거기 오신 분들은 그 블로거분들을 다 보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상품을 이렇게 접하셔도 되게 만족도가 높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가셔서 또 홍보를 해주시고 그 파워블로거급의 그분들이 저희 걸 드시고 다시 또 인터넷에 올려주시고 이러면서 계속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개인 브랜드를 하시는 분들이면 홍보를 정말 중요하게, 특히 요즘은 SNS, 네, 이거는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장사는 결국 사람이다. 이거는 뭐 어떤 장사 강의를 가도 다 들으시는 걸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제가 권태기 올 때까지는 전혀 느끼지 못했어요. 근데 이 권태기가 왔을 때 정말 느꼈던 게, 제가 한 4천만 원을 이 오토바이 사고가 나서, 그래서 제가 종합보험은 꼭 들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한 4천만 원을 제가 다 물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4천만 원이 없어요. 저희 부모님도 그냥 식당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 집은 돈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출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걸 4천만 원 대출을 받자니 또 갚는 게 앞길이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이 굉장히 심한 반대를 하시고 치킨집을 한지라 부모님께 손을 벌릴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멘토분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여쭤봤어요. 아, 저희가 지금 4천만 원을 내야 되는데 돈을 빌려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안 된대요. 그럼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래요. 어딜 갑니까? 보험사로 가래요. 그래서 제가 그때 삼성화재였어요. 삼성화재 가서 무릎 꿇고 빌었어요. 지금 저는 돈이 없습니다. 네. 근데 그분이 진짜 불쌍했나 봐요. 제가 너무. 그래서 그 상대편 사고 나신 분을 모시고 와서 3자 대면을 했어요. 3자 대면을 해서 이 사장님은 지금 너무 억울하다. 안 되겠다. 내가 이 사장님은 반을 깎아주겠다. 2천만 원으로 깎아주셨어요. 그리고 그 상대편한테 2천만 원을 내셔라. 그때 느꼈어요. 아, 사람이구나. 그 삼성화재 그분이 제가 하는 말에 진정성을 느끼신 거예요. 그래서 움직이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면서 저는 장사는 사람이다를 그때 느꼈고요. 그 전까지는 저도 뭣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냥 매출 하루에 200만 원 찍으면 엄청 우쭐해가지고 막 나 되게 잘 나간다 이러고 하루에 30만 원 찍으면 우울해하고, 근데 그게 사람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몰랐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배민 아카데미를 작년에 강의를 했었는데요. 사이다 특강. 그땐 지금보다 더 떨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다 특강에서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서 여기 익숙하신 얼굴인 사장님들도 많으신데 정말 열심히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보다 연세 많으신 사장님들도 계시고 저는 아직 젊잖아요. 그래도. 근데 힘들다고 울고, 네, 치킨 튀기면서 막 기름 여기 팔에 막 자국 다 생기고 그런 걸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하면서만 그냥 혼자만 이렇게 해왔는데 여기 배민 아카데미 나오면서 많은 사장님들 뵈면서 와, 장사가 안 돼도 저렇게 꿋꿋하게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으시고 나보다 연세 많으신데도 저렇게 하루에 12시간씩 서서 고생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으시구나를 느꼈어요. 그러면서 네, 저에겐 또 다른 자극이 됐고요. 자, 멘토. 네, 저는 딱 한 분의 멘토가 계신데 이것도 배민 아카데미랑 연결이 돼요. 저는 멘토라고 하면 제가 멘티잖아요. 저한테 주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 5년은 받기만 했던 것 같아요. 조언해주면 받고, 삼성화재 갔을 때도 조언해주면 받고, 뭐 대출 같은 거 제가 좀 힘들어하면 조언해주시면 받고 이렇게 받았는데 배민 아카데미 때 이영석 대표님 강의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이영석 대표님한테 질문을 했어요. 대표님은 멘토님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근데 지금 이게 1년하고도 더 된 강의였거든요. 어떻게 하십니까? 했더니 이영석 대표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한 달에 한 번 이영석 대표님은 멘토님이 20분이시래요. 근데 저는 한 분밖에 안 되잖아요. 20분한테 선물을 돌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이해가 안 됐어요. 선물? 그거 그냥 돈 주고 사면 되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그날 백화점을 갔어요. 이영석 대표님 강의를 딱 듣고 바로 백화점을 가서 아, 과연 내 멘토님한테 뭐가 필요할까? 문득 안 떠오르는 거예요. 왜냐면 받기만 했으니까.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영석 대표님 말씀대로 다달이 초마다 선물을 사드렸어요, 멘토님한테. 그 멘토님이 처음엔 되게 좋아하세요. 선물 안 주던 애가 선물도 주고 막 이러니까. 근데 제가 최근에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여쭤봤어요. 제가 그렇게 선물을 드렸을 때 어떠셨냐 그랬더니 처음엔 그냥 되게 좋았대요. 근데 이게 한 6개월 지나가고 8개월, 9개월, 1년이 넘어가니까 아, 내가 얘한테 더 해줘야겠구나. 네, 그게 있으셨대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제가 선물을 드리고 그 이후부터 저에게 정말 더 많은 그런 뭐 비법이라던가 제안이라던가 많은 걸 해주시면서 제가 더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여기 오신 분들도 멘토님이 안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뭐 저를 빼고 훌륭하신 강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본인 코드와 맞는 분을 찾으세요. 그러시면 많은 조언도 얻으실 거고요. 힘들 때 특히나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SNS에서 말씀드린 고객 관리, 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상세히 말씀드리면 저는 직원 관리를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성공업소 인터뷰도 보시면 저희는 직원이 없습니다. 저희는 배워서 이제 창업을 하실 분들만 상대로 이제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직원 관리를 좀 못하고 안 하는 이유가 뒤통수를 많이 맞았어요. 네, 그 전에 오픈해 드렸던 분들도 계시고요. 지금도 한 친구가 오픈을 하려고 나가는데 그 나갈 땐 되게 좋아요, 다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할게요 하는데 오픈을 하고 장사가 좀 잘 되면요, 돌변해요. 이제 다 본인들이 다 하신 거고 이제 그냥, 예, 그렇게 하면서 점점 사이가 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때도 되게 충격을 많이 받고 상처를 많이 받으면서 아, 고객을 관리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 SNS나 블로그에 고객님들이 저희 리뷰를 남겨주세요. 그럼 이제 엉짱윤이라고 치면 이제 블로그를 클릭을 하고 그 밑에 최신순으로 바꾸세요. 거긴 항상 그 뭐 두 개가 있어요. 최신순이랑 정확순인가 있는데 최신순으로 바꾸시면 저희 가게 리뷰가 제일 최근 게 떠요. 그러면은 요즘에는 잘 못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그걸 다 찾아 들어가셔서 답글을 남기세요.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지 않으시더라도 아, 안녕하세요. 엉짱윤 치킨의 엉짱윤입니다. 네, 저희 치킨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리뷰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하면 그분은 충성 고객님이 되세요. 그리고 SNS 인스타그램을 안 하시더라도 가입을 하셔서 리뷰를 찾아보세요. 그러면 정말 의외로 많은 분들이 남겨주시거든요. 그러면은 맛없다는 리뷰도 있어요. 저도 뭐 치킨이 있다구냐, 닭강정이 못 먹겠다, 뭐 어쩐다. 근데 그런 글들은 조금 그냥 이렇게 네, 참고만 하시고요. 상처받지 마시고요. 좋은 글들에 가서 리뷰를 많이 남기세요. 그러면 그분들이 충성 고객이 되셔서 드시고 또 남겨주시고 또 남겨주시고 그러면 블로그라던가 뭐 카페, 지역 카페도 굉장히 많이 올려주시거든요. 그럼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이 또 많이 주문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고객님들이 점점 늘려가면서 네, 저희 사이트를 처음 만들었을 때 가입 회원이 100분이셨거든요. 그래서 그 100분만 그냥 닭강정 주문하셔서 하루에 2개 보낸 적도 있고 5개 보낸 적도 있고 이래요. 근데 이제는 1,500분이 됐어요. 그래서 1,500분이 돌아가면서 요즘에 이제 하루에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를 꾸준히 보내고요. 그리고 제가 네, 이걸 아직 3분 남았네요. 그리고 제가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디자인이나 지금 오늘 이거 PPT 자료 보셨잖아요. 이런 거 아예 할 줄 몰라요. 근데 오늘 같이 온 친구가 다 해줘요. 아까 김유진 대표님 말씀하신 디자인, 네, 저는 못합니다. 전 닭만 튀길 줄 압니다. 그래서 저 친구가 포장 패키지부터 시작해서 뭐 스티커 제작이라던가 소개지 제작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해주고요. 그리고 제가 프리마켓을 처음 들어가게 된 것도 오늘 저 뒤에 와 있을 거예요. 네, 그 언니가 저를 소개를 해줬어요. 그 파워블로거. 제가 동경의 대상으로 보고 있던 파워블로거 그 분한테 엉짱윤 치킨이라는 데가 있는데 닭강정을 한다. 한번 같이 저희 해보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먼저 해주셔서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치킨이 그렇게 맛있으면 우리 마켓에 와서 한번 판매를 해봐라 이러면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신 사장님들과 제가 어떤 인연이 될진 모르겠지만 시간이 많이 없어서 질문은 못 받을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시간까지 여기에 같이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모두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소중한 인연이 되셔서 또 뭐 더 네, 좋게 좋게 네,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이 많이 서투르고 빨라서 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